핑계도 되지만 자기 인생에서 뭐가 지금 가장 중요한지 우선순위 조차도 따지지 못할 정도의 인간이면 뭘 해도 성공 못해 내 맘대로 할수 있는 거는 세상에서 내 맘대로 되는 건 나밖에 없거든요 나 잠자면 안되면 잠자 자지 않으면 돼나 공부해야 되면 공부를 하면 돼요 오늘도 안녕 다들 안녕하신가요 어, 그, 한달 정도 전에, 언니가 물어봤을 거야. 언니 인스타 스토리에다가, 어, 나 영상 뭐 할까? 어떤 영상을 원해요? 라고 물어봤을 때 모두들, 진짜 되게 많은 분들이, 언니 공부 자극 영상 올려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너무 많았어요. 누나, 언니 공부 자극이요. 공부요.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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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 근데 내가 그동안 유튜브 해오면서 수없이 공부를 많이 올렸는데도 부족한가 봐. 그럼 어떻게 올려야지. 그래가지고. 언니가 카메라를 켰는데, 여기는 지금 어디? 언니 진료실. 지금 잠깐 쉬는 시간 짬이 나가지고 카메라를 켰어요. 어, 공부 자극. 나 보면 공부 자극 되지 않니? <laughs> 어. 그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네가 뭔데 공부 자극 영상을 찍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뭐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음, 우선 제 직업을 말하자면 저는 의사입니다. 한국에서도 의사고, 독일에서도 의사예요. 의사 면허가 두 개가 있고 유럽 전역에서 의사로 활동할 수 있고요. 왜냐면 독일 라이센스가 있어서요. 학교는 독일에서 의대를 나왔어요. 음, 독일 의대를 나왔고 제가 입학할 당시에 나름 내가 이 언니 자랑이 아니라 이걸 얘기를 하는 이유는 나이 정도까지 공부했던 사람이다라는 거를 얘기를 하려고 영상을 찍는 얘기를 하는 거니까 재수 없다고 말하지 마. 아뭐 재수 없으면 어쩔 수 없고 재수 없으면 부지매고 나가요. 어. 근데 언니가 입학했을 때 2010년도 당시에는 언니 학교가 이제 독일에서 괴팅겐 대학교라고 하거든. 근데 괴팅겐 대학교를 언니가 졸업을 했는데 그 괴팅겐 대학교가 언니 입학 당시 독일 내 레벨 1위였어요. 랭킹 1위. 설뭐 지금 뭐 한국으로 따지면 서울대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이제 독일 가서 독일어를 10개월만 10개월 걸렸나 10개월 도안 걸린 것 같은데 10개월 만에 독일어를 의대를 들어갈 수준의 독일어를 땄어요. 독일어를 그 전에 했었냐, 아니요? 저는 독일어의 스펠링조차도 몰랐고, 독일어도 ABCD를 쓰는 건지도 모르고 갔던 상태였고, 거기서 아베체대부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쉽게 말하면, 의대에 들어갈 수준의 독일어를 땄죠. 땄고, 어, 우리 이제 들어갔을 때 우선, 어 뭐야 이제 총장 아 총장 의대 의대 학과장 학과장 어 의대 학 의대 전체 총장이라고 해야 되나 과장님이라고 해야 되냐 데칸이라고 하는데 데칸 하시라고 하는데 독일어로 근데 그 분이랑 여자분이셨는데 그분이랑 저랑 1대1로 어 인터뷰를 했어요 인터뷰를 하고 오케이 사이 떨어져서 입학을 했죠 아시아인은 내가 또 소름, 아시아인은 제가 입학할 당시에 우리 입학 정원이 아 125명인가 됐을 거야 거기서 아시아인은 저 혼자였어요 외국인을 뽑는 거는 비율은 125명 중에 5명 뽑았고요 아시아인이 들어가는 건참 우리 학교에서는 드물었다. 어, 드물었고. 어, 독일 의대에 다니는 동안 어, 이제 교튼의 대학교 가니더작슨주 안에 있는 공립대학교였는데 국공립대학교였는데. 그러니까 어, 그때 당시 엘리트 운이라고 해가지고 명문대학교 그러니까 미국의 아이비리그처럼 독일도 그런 게 있거든요. 그거 중에 우리 학교 안에 들어가 있었고 거기서도 랭킹 이 1위였어요. 어, 나는 솔직히 그 공부 자극 영상 만들어주세요 하는 순간부터 너희들의 공부는 망했다고 생각해. <laughs> 그럴 시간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내 인스타를 볼 시간도 없어야 되고 솔직히 가는 거야. 이 영상을 볼 시간도 없어야 되는 게 지금 수험생들이고 뭐 공부를 준비하는 사람들이어야 되지 않을까. 1분 1초가 머릿속에서 계속 공부만 생각해야 되고 밥 먹으면서도 머릿속에서 왜 외웠던 거 계속 되뇌이면서 밥을 먹어야 되고 어, 화장실 갔을 때 샤워 하담 다때 샤워할 때 언니 어땠는지 아니 아침에 일어남과 눈뜸과 동시에 침대에서 천장 보고 뭐 했는지 알아? 어제 공부했던 것들 차례대로 머릿속으로 다 외우고 있었어. 그러고 이제 그게 너무 막그 양이 너무 많아서 시간이 모자라면은 그 누, 누워있는 시간이 모자 안 되겠다면은 그 상태로 계속 외우면서 샤워하고 양치하고 세수하고 그러면서 머릿속으로는 계속 그러고 있었어. 왜냐면은 뭐 양치할 때 말을 하거나 이런 말을 계속 하게 되면은 어지럽거든. 그 외우는 내가 해봤어. 내가 여태까지 외웠던 거를 말로 계속 혼자 나한테 혼자 나한테 설명을 하다 보니까 말을 계속 많이 하니까 어지러워서 현기증이 나서 못하겠더라고. 응. 어 그렇게 공부를 했고 자는 시간은 언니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다들 알겠지만. 다 자는 시간은 제가 독일에서 8년을 있으면서 잠자는 시간은 정말 많이 자면 3시간 잤어요, 하루에. 진짜로. 2, 어, 3시간 잤던 것 같아. 솔직히 까놓고 뭐 잠을 많이 8시간씩 안 자면 머리가 안돌아간다어 절대 1시간만 자고 일어나. 정말 진짜 극한에 따라서 진짜 피, 막 눈이 갑자기 공부하다가 눈이 안 보여. 너무 피곤해서 눈 초점이 흐려져서 도저히 막 책에 글씨가 안 올라와서 안, 안 입력될 때까지 버티다가 그때 1시간 딱 자고 일어나면 완전 말짱한데? 완전 말짱해요. 근데 잠이 계속 쏟아진다? 왜 그런 지 알아? 본인이 긴장을 안 해서 그래 긴장을 안 해서 그래 긴장을 하게 되면은 심장 두근거리고 막 초조해가지고 잠이 올래올 수가 없거든 그렇게 8년을 살았어요 언니는 음. 어... 암튼 거기서 예과 2년, 본과 4년을 하죠 입학은 어찌어찌 했는데 이제 예과 2년 주는줄 알았어 나는 그 1차 국가고시에서 면접 키프리퐁이라고 해가지고 구슬시험 했어요 구슬시험을 아 진짜 이것도 너무 억울한 게 어떤 사람은 필기가 끝나고 구술 시험까지 한 달의 시간 있는 사람 있고 어떤 사람은 필기가 끝나고 구술 시험까지 일주일에 있는 일주일만 시간 있는 사람 있어요. 그게 저였어요. 음. 왜냐면은 구술 시험을 학교 교수님들이 보는데 국가 시험이지만 학교 교수님들이 봐. 근데 어떤 교수님이 배정될지는 어 이제 나중에 알아요. 음나중에 알고 교수님들 과목 내네 과목의 교수님들이 내 앞에 앉아 있어. 한 과목당 한 시간씩 저한테 물어봐요. 그럼 4네 시간 동안 나는 거기서 피 빨려가면서. 그거를 보고 있는 거죠. 구술시험을. 죽어요. 4시간 동안 말해, 계속 말해 무슨 질문이 튀어나올지 모르면서 계속 이렇게 시험. 계속 죽어요. 근데 그 일주일 동안 그 구술시험을 준비하면서 난 외국인이잖아. 아무리 내가 독일어를 의대를 들어갈 수 있는 수준의 독일어를 이제 따서 들어갔다고 해, 하, 해도. 그래서 들어가서 2년 동안 의대에서 애들이랑 생활하고 공부를 하고 맨날 프리젠테이션 하고 했다고 해도 해도 언어적으로 딸리는 건 어쩔 수 없거든. 이만한 양의 책을 세부학이 어떠냐면 이만한, 약의 책, 이만한 양의 책이 이만한 두께의 책이 세 권이 있어요 그게 한 과목이야 그럼 내네 과목이 이런 식이었거든요 그내과목의 네 이런 책을 그러면 몇 권, 열두 권이죠? 그이 이 두께의 책의 열두 권을 일주일 안에 다 외워야 돼 응, 그때 인간의 한계를 처음 느껴서 아, 아 여기까지가 나의 한계였구나 아 여기까지구나 아 나는 여기까지가 <laughs> 진짜로 그때 이후로 내가 한계 느껴본 적 아직까지 없거든 정말 그때 처음 느꼈어. 막 너무 초조하고 불안하고 나 이거 떨어지면 어떡해 나 이거 떨어지면 어떡해 막 울면서 막 불고 불고 막 머리 쥐어 뜯어가면서 정신 미친 정신병까지 거의 걸릴 수준으로 막 머리 쥐어 뜯으면서 공부를 하는데 너무 양이 많고 아직 이만큼 남았는데 하루 종일 해도 안 끝나고 막 돌겠는 거죠. 막 돌아요. 왜냐 필기랑 또 다르죠. 면접 시는 그냥 계속 말로 해야 되는 거니까 내가 정말 완벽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찍을 수 있는 사실 성답도 아니고 오지 성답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주관식 문제를 계속 교수님 그 쫄리는 그 분위기 앞에서 계속 얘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 이렇게 공부를 했어. 어? 근데 어떻게 해서 운이 또 좋았죠? 통과를 했어요. 어내 말은 이거야. 아까 내가 아, 아까 정말 재석기한 시작을 했잖아. 너네들이 지금 이걸 볼 시간이 있냐 이거지. 나는 그렇게까지 한계를 느껴본 적이 있어? 난 정말 그렇게 생각해. 나 노력했는데 언니 안 돼요. 네가 노력을 얼마나 했는데? 내가 여태까지 언니가 누구를 가르쳐보고 언니가 한국 와가지고 한국 국가고시 보는 거 그것 때문에 이제 외국에서 공부했던 오신 분들 내가 1대1로 가르쳐본 적도 있고 거의 과외식으로 가르쳐본 적도 많아요. 음, 한국 국가고시 패스시키려고. 왜냐면 나는 이미 패스한 사람이니까. 근데 왜 얘가 4수를 했는지 왜 5수를 했는지 보여. 그렇게밖에 안 했으니까 4수 5수 한 거야. 너희들이 말하는 노력 나 진짜 최선을 다했어. 수준은 내가 봤을 때는. 5 정도밖에 안돼5 정도밖에 안돼 점수 스코어로 매기자면 근데 언니가 생각했을 때 언니가 공부한 양과 언니를 비롯해서 언니랑 비슷하게 같이 공부했던 사람들의 스코어는 100이야 100 정도 하고 진짜 겁나나 나 이번에 진짜 이 갈았다 나 진짜 이번에 영혼 갈아서 했다 100 정도인데 칭얼칭얼 되면서나이 정도 했는데 안돼 이거 시험이 이상한 거야 이거 나떨어뜨리려고 만든 시험이야 아 이거 내가 문제가 아니라 아 이거 여자는 안 뽑는구나 이런 말도 안 되는 망가, 망상을 가지면서 막 주변 탓을 하기 시작해. 너무 비참하죠. 그 탓을 하는 거를 외부 사람들한테 말하잖아. 본인 더 비참하다. 더 그렇게 절대 합리화시키지 마요. 본인이 못 해서 본인이 못 했기 때문에 떨어진 거예요. 본인이 노력을 안한 거예요. 본인 노력한 거 봤죠. 진짜 노력한 사람들이 봤을 때 본인은 딱 2점, 5점, 이 정도밖에 10도 못 했어요. 그 매기는 그 수치가 달라요. 본인이 노력했다는 그 수치가 다르다고요. 주에 스코어 자체가 달라요. 달라요. 어 그리고 물론 내가 맨날 하는 말이야. 내 친구들한테 나보다 저보다 더 열심히 살고 더 대단하신 분들은 나를 보면서 똑같이 말하겠죠. 제가 지금 내가 지금 너희들한테 말하는 것처럼 똑같이 말하자니까 그러니까 제가 왜 저러고 사니? 쟤 저러고 사니까 저렇게밖에 못 살지. 똑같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 이걸로 되게 자극 진짜 기분 내가 지금 이런 말 하는 걸로 기분이 더럽고 나쁠 수 있어 알아요 이걸로라도 기분이 나쁘면은 나는 너무 고마워 나빠, 나쁘면은 빠나 악이라도 생겨서 더 열심히 하려고 하고 너네말 그렇게 했어? 하면서 그렇게 악이라도 받쳐서 공부를 하지 이말 듣고 저 미친년 이러고 넘어가면은 답도 없어요 난 나름 공부 쪽에선 성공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죠 여러분들이 봤을 때 솔직히 말해서 제가 봤을 때제 스스로를 따져봤을 때는 그냥 그래요. 근데 남들이 봤을 때 사회적으로 의사야, 의대를 나왔어, 도, 그것도 독일 의대를 나왔어, 의대도 명문 의대야, 한국에 와서 또 의사를 해. 그런 걸로 봤을 때 그냥 겉으로 보여진 스펙으로 봤을 때는 공부적으로는 성공했죠. 그죠? 그래서 할수 있는 말이에요. 내가 그래서 그래서 할수 있는 말이야. 왜 스트레스 받고 공부를 하는데 나는 솔직히 살이 왜 찌는지도 모르겠어. 이거는 뭐 개인차죠. 진짜 솔직히 난 살이 왜 찌는지 모르겠거든. 밥 먹을 시간이 있냐고. <laughs> 진짜 옆에다가 옆에다가 뭘 집어먹을 시간이 있냐고. 뭐 집어먹는 순간 그 오른손으로 펜으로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손 더러워져서 또손 닦고 그럴 시간이 있냐고요. 스트레스 받고 정신 사갖고 이러면 나는 밥도 안 들어가거든. 아예 먹을 생각조차 못 하거든. 그거에만 집중을 해서 다른 거에 집중도 못해요 화장실도 참다 참다 참다가 그 참는 동안에 그 참는 게 신경 쓰여서 화장실을 가죠 이렇게 해야 돼요 공부는 마음 가짐이야 아니 봐봐요 50가지가 있어 뭐 50개의 언덕이 있다고 그쵸쪽 쭉쭉쭉쭉쭉 올라갔어 아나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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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8다 너무 힘들어 나 진짜 이렇게까지 힘들게 했는데 여기서 안 된다고? 나 그냥 포기두두 번만 두더 넘었으면 은 그걸 넘는데 무슨 말인지 알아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 사회 문제? 뭐뭐 뭐 여자라서 뭐 유리 천장? 웃기지 말아요. 그렇게 진짜. 나는 솔직히 그것도 너무 웃기고 그냥 자기 합리화 좀 하지 말아요. 유리 천장이 있으면은 여자 정치인이 왜있으면 여자 대통령이 어떻게 태어나며 그리고 유리 천장이 있으면 그거를 넘어 있다고 본인이 생각하면 그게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면 그걸 넘어서서 그 위에서 그거를 깨는 사람이 되면 되죠. 그럼 보여줘야죠. 여자도 이렇게 할수 있다. 어. 그런 분들이 많길래 좀시구봤어요 그리고 언니가 유학하면서 제일 한심했던 게 뭔지 알아? 한국 유학생들 보면서 본인은 유학을 하러 왔어요. 유학이 뭐예요? 외국에 공부하러 온 거죠. 외국에 공부하러 왔는데 와서 침묵질만 존나 하는 거야. 진짜. 침묵질만 오지게 하죠. 그 침묵질이 어떤 침묵질이야? 나는 솔직히 아닌 종교가 없어. 아니, 종교, 종교가 없어. 종교 없고. 종교 없어서 그게 한심해 보일 수도 있어. 내가 종교가 있다는 게 한심하다는 게 아니야. 적당해야지. 아니 공부를 하러 왔어요. 부모님 피땀흘려 가지고 유학비 대주고 거기서 그렇게 공부를 하, 하러 왔으면 적어도 학기가 밀리는 일은 없어야 되며 최선을 다해서 아니 부모님이 여기서 한국에서 피땀흘려서 돈을 벌고 그걸 보내주는 돈으로 거기서 <laughs> 그렇게 놀고 있는 게 말이 되니 무슨 교회 수련회 어뭐 수요일마다 중보기도 하면서 하루 종일 시간 교회에서 써뭐 일요일은 그렇다 보죠 그거는 뭐 교회 예배 일그 모든 행사를 다 참여해야 될 이유가 있냐고. 본인이 외국 나온 이유가 없냐고 이게 외국만 국한된 게 아니지? 한국에도 똑같다고 생각해 이것 때문에 뭐했어? 저것 때문에 뭐했어? 제발 핑계 좀 대지만 자기 인생에서 뭐가 지금 가장 중요한지 우선순위조차도 따지지 못할 정도의 인간이면 뭘 해도 성공 못해 나는 그렇게 생각해 말 싸가지 없죠 근데 이게 현실인데 이거 영상 보고 기분 진짜 나쁠, 나쁠, 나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거고 오히려 이것 때문에 자극이 돼서 공부를 열심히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언니가 이렇게 매운맛으로 자극을 하는 이유는 언니가 좋은 맛으로 자극하는 건난 이미 영상 속에 브이로그 속에 다 녹아져 있다고 생각하거든. 35살, 많지도 적지도 않은 나이죠. 많지도 적지도 않은 나이에 어, 여자고 사업가고, 병원의 대표 원장이고, 의사고, 좋은 차 타고 다니고, 좋은 거 먹고 다니고 이런 브이로그로 다 봤을 때이 정도로도 자극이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 근데 굳이 이렇게 싸가지 없게 말을 하는 이유는? 이렇게 말을 해야 들어먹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어. <laughs> 자, 여기까지. 영상 보지 마요. 공부하세요 지금. 제 정신이니? 그리고 또 하나 말하면 자기 혼자 스스로도 컨트롤을 못 하면서 뭘 다른 거를 컨트롤 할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는지 모르겠어 내 맘대로 할수 있는 거는 세상에서 내 맘대로 되는 거나 밖에 없거든요 나 잠자면 안 되면 잠자면 자지 않으면 돼나 공부해야 되면 공부를 하면 돼요 나니까 내 맘대로 조정할 수 있는 건나 밖에 없어 근데 나 스스로도 나 스스로도 조정을 못하면서 뭐. 자기하뭐 성공을 하고 싶어하고 뭐 어느 그룹의 리더가 되고 싶어하고 어떻게 세상에서 뭐 이렇게 한 가닥 해보고 싶어도 그렇게 된다고 생각해요? 절대 안 돼요. 자 여기까지 다녀오자.